안녕하세요, 조국입니다. 두 장의 10카드가 있는데요. 이 10카드는 지금부터 경찰 카드입니다. 경찰이 있으면 도둑도 있어야겠죠? 지금부터 이 카드는 도둑 카드입니다. 기억하세요? 기억하셨죠? 이 카드를 이런 식으로 톡 튀어나오게 두고요. 그 상태로 다른 카드는 이상이었죠? 상태로 이 도둑 카드를 아래에 내려두겠습니다. 그리고 이 10카드들은 이제부터 도둑의 집에서 진을 칠 건데요. 일단 한번 신호를 주면 한 장의 두 장의 카드 전부가 사라집니다. 도둑의 집으로 들어간 거겠죠? 이 도둑은 그걸 모르고 그냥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한번 신호를 줘서 경찰들이 있는 곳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도둑은 보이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경찰들이 영리한가 보지. 일단 한 장의 카드가 가운데에서 나오고 이 한 장은 아까 봤던 그 도둑입니다.